채용 절차법에 따라 불합격자에게도 채용 사실 여부를 통보해 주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근로자의 자신감을 올려주는 노무 채널 근자감의 신정욱 노무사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가운데 얼마 전까지 취업을 위해 면접을 보러 다니신 분들 계실 겁니다. 단번에 합격이어서 기분 좋은 분도 계실 거고, 불합격 통보를 받아서 기운 빠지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합격이다 불합격이다 말이 없어서 소리 소문 없이 떨어졌나 보다 라고 추측하며 좌절하고 계신 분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근데 채용 절차의 공정에 관한 법률, 채용 절차법에 따라 불합격자에게도 채용 사실 여부를 통보해 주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상시 근로자 수 삼십 명 이상인 사업 또는 사업장에는 채용 절차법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면접 끝났다고 끝이 아닌 거죠. 채용 절차법 제십 조에 구인자, 즉 회사는 채용 대상자를 확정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구직자에게 채용 여부를 알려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면접비는 못 줄지언정 면접자들에 대한 기본 매너는 지키라는 거죠. 또한 회사는 채용 여부가 확정되기 전까지 구직자에게 채용 서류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사실과 그 절차나 방법을 고지해야 해요. 채용에서 탈락한 구직자가 채용 서류를 반환 청구할 때에는 구인자, 즉 회사는 채용 서류를 반환해 주어야 해요. 다만 홈페이지나 이메일 등으로 제출된 채용 서류나 구직자 스스로 자발적으로 제출한 채용 서류는 반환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나 회사는 채용 탈락한 구직자가 제출한 채용 서류를 계속 보관할 수는 없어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폐기해야 해요. 그리고 채용 서류 반환에 소요되는 비용은 원칙적으로 구인자, 즉 회사가 부담해야 해요. 다만 회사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범위에서 채용 서류의 반환에 소요되는 비용을 구직자에게 부담시킬 수 있어요. 탈락한 구직자가 채용 서류의 반환을 청구했음에도 회사가 반환하지 않을 경우 고용노동부는 시정을 명할 수 있으며, 이 시정명령에 위반할 경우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홈페이지나 이메일 등으로 제출되었거나 구직자가 자발적으로 제출한 채용 서류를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폐기하지 아니한 때에도 고용노동부는 시정명을 내릴 수 있고요. 이에 따르지 않으면 마찬가지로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채용 절차법은 상시 근로자 수 삼십 명 이상인 사업 또는 사업장에 적용되므로 삼십 명 미만 회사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준비하고 계신 원하는 회사에 꼭 취업하시기 바라고요. 시험에 떨어지신 분은 온라인으로 제출한 채용 서류이거나 본인이 합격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제출한 채용 서류를 제외하고는 원칙상 반환 청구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래요. 이번 영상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